네, 안녕하십니까, 말로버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마추어 1등이 프로 대회에 나가면 어떤 성적을 거둘까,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께 썰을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추어라고 하면, 저는 순수 아마추어라고 하면 아마 그 엘리트 체육을 거치지 않고 순수하게 아마추어로서 활동하는 그런 사람이 순수 아마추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것은 우리나라에서 미드아마 연맹이 있죠. 그전 영상에서도 제가 미드아마 선수들하고 이렇게 토크를 하면서 미드아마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는 영상도 있습니다만은, 이 미드아마 우승자들이 진정한 순수한 아마추어에서 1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미드아마 우승자들이 프로대회에 참가를 하는 경우들이 출전권을 줍니다. 그게 뭐냐면 몽베르에서 열리는 지금은 그 스폰서가 아마 참마루 대회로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에 우승자는 한국 오픈에 출전할 수 있는 권한을 줍니다. 한국 오픈은 national title이지 않습니까? 진짜 프로 아마추어 모든 통틀어 가지고 오픈 대회로서 우리 한국의, 대한민국의 이름을 걸고 하는 그 대회인데, 그 대회와 하고 그 다음에 전년도에 1년간 총 그 성적을 내서 거기에서 우승자는 매경 오픈을 참가를 합니다. 저는 이게 약간 좀 잘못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1년간 토탈 순위로 해서 1등이 한국 오픈을 가고, 그래도 national title이잖아요. 전년도에서 가장 성적이 좋았던 1인이 매경 오픈에 출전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좀 약간은 한국 오픈이 더 명예가 더 있는데, 전년도 우승자가 한 대회 우승자가 한국 오픈을 가고 총 토탈로서의 1위가 매경 오픈으로 가는 거, 좀 그걸 하여간 뭐 맞지 않는데, 그걸 좀 차치하고서라도 이 사람들이 과연 참가를 했을 때 어떤 성적을 거뒀는지 아마 언론에서도 집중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골프를 한 사람들은 거기가 다 아마추어들인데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과연 프로대회에 나가서 얼마만큼의 성적을 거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공개되어 있는 성적과 여러 가지 정보를 검색을 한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전년도 2019년도 우승자는 신철호 씨입니다. 신철호 씨 49세로서 이분이 그 2019년도에 아마 9개 대회가 열렸는데 9개 대회 모두가 다 탑10에 들어갔을 정도로 꾸준한 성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난 8월에 있는 그 강촌 엘리시안 CC에서 열리는 매경 오픈에 참가를 해서 첫날 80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첫날 80타를 기록을 했는데 이날 강경남 프로가 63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날 프로 1등은 63타를 기록을 하고 아마추어 1등은 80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총 17타. 17타면 진짜 매홀당 한 타씩 잃었다는 그 정도의 차이가 확 나는 거죠. 여기에서만 보더라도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날 대회 평균 참가자들 평균 타수는 71.83타, 71.83타니까 거의 뭐 2분 72타죠. 프로들 평균 타수보다도 8타를 더 친 결과가 나온 거죠.
그래서 골프는 뭐 골프 대회는 한 라운드가 아니지 않습니까? 적어도 뭐 3라운드, 보통 4라운드를 치기 때문에 이분이 둘째 날은 몇 타를 쳤냐? 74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74타 정도 쳤으면 뭐 프로들하고 거의 뭐 대등한 경기를 펼친 건데 둘째 날 성적으로만 보면 84위를 기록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합계 154타를 쳐서 공동 122로 마감을 했습니다. 컷오프 타수가 144타니까 154타니까 약 그 컷오프 되는 거에 10타 이상을 더 친 결과죠. 근데 이제 이 그 신철호 씨가 뭐 이번에만 했던 게 아니고 2015년도에도 매경 오픈에 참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매경 오픈에 그 참석했을 때에도 첫날은 75타로 뭐 깜짝 성적을 내서 프로들하고 대등한 경기를 펼쳤지만 둘째 날 82타를 쳐서 그때도 컷오프를 당했었죠. 그러니까 그 두 가지 2015년도 성적과 2020년도의 성적을 보더라도 약 10타 정도 컷오프 되는 거에서 10타 정도 이렇게 뒤진 성적이 나오고 프로 1등하고는 약 15타에서 18타 정도 그 정도 사이에서 차이가 나는, 그러니까 뭐 두 라운드 중에서 한 날은 프로들하고 대등한 경기를 펼칠 수 있지만 또 한 라운드는 정말 성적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결과가 초래했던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역시 대회에서 2일 연속 잘 친다는 게 아마추어로서는 상당히 좀 어려운 일이고, 프로들도 어차피 뭐 4일 동안 계속 뭐 베스트 스코어를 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런 데에서 프로와 아마추어의 확실한 차이가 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 몽베르 CC에서 열리는 프로 대회에서 아마고수 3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한 분은 미드아마 대회에 3연패를 하신 분이고, 한 분 같은 경우는 몽베르 CC 챔피언으로서 몽베르 CC에서 8언더파 기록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한 분은 프로 선수들 돈을 따먹는다는 아마추어 고수가 이렇게 세 분이서 참석을 했는데, 이분들 성적이 어떻게 됐을까요? 139등에서 136등, 137등, 138등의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139등 꼴등 역시 아마추어가 차지를 했습니다. 이러한 결과 보더라도 정말 일부 투어, 코리안 투어의 일부 투어의 벽과 아마 고수의 차이는 엄청나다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죠. 뭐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 보통 뭐 대회 아닐 때 같은 경우는 뭐 백티에서 뭐 8언더파도 치고, 그 다음에 뭐 버디를 뭐 밥 먹듯이 뭐 수도 없이 뭐 잡는 사람들이지만은 이날 대회에서는 버디를 하나도 못 잡으신 분도 있고, 이틀 동안 3개 잡으신 분이 가장 많이 버디를 잡았다고 합니다. 미드아마 공식 대회에서는 그래도 최저 타수는 김양권 씨가 전설이죠. 김양권 씨가 67타 최저 타수를 가지고 있죠.
근데 이제 이렇게 그 프로 대회에서 일부 투어에서는 상당한 차이를 보이지만은 이 김양건 씨 같은 경우는 시니어 투어에 가가지고 시니어 오픈에서 준우승을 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프로와 아마추어 차이가 가장 큰 이렇게 나이 차이가 나는 게 무엇냐, 이렇게 봤을 때는 저는 신체적인 체력 활동이 일단은 우선이라고 봅니다. 일단은 일부 투어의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에 어떤 프로로서의 몸이 최절정에 이뤘을 때의 몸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미드아마 순수 아마추어들 같은 경우에는 골프 엘리트 과정을 못 거쳤기 때문에 대부분 40대 중후반에 있고 또 60세가 가까우신 이런 클럽 챔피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체력적인 면, 걸어서 또 돈다는 거, 이런 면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있는데, 그래서 시니어 투어에서는 미드아마 선수들이 시니어 투어에서는 top 10 안에 들거나 준우승까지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50이 넘어갔을 때 이때에서는 어느 정도 비슷한 성적이지만은 이 현재 투어 프로들 뛰는 차이하고는 가장 큰 차이점이 체력이라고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저는 생각을 했을 때 코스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마추어들이 그런 이야기합니다. 정말 저렇게 잘 정돈되어 있는 코스에 가가지고 치면 자기도 잘 칠 수 있다. 아, 잘 정돈되어 있는 거요? 물론 잘 정돈되어 있죠. 엄청 잘 정돈되어 있죠. 러프요? 거의 지금 요즘 대회 같은 경우는 10cm 이상 기른다고 합니다. 볼이 들어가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린이요? 가가지고 치면 유리할 그린이기 때문에 뭐 US 오픈, 뭐 그다음에 마스터즈 대회만큼은 아니지만은 우리나라 메이저 대회의 그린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이 마지막에 브레이크라든가 내리막 오르막에서 이 흘러가는 그러한 브레이크를 잊지 않고서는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이런 미드아마 고수들도 밥 먹듯이 하는 버디를 못 잡는 그런 코스 세팅이 하나의 또 가장 큰 요소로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이것도 코스 세팅이죠. 거리감입니다. 거리감. 일단 요즘에는 엘리트 체육들이 이 스윙뿐만이 아니고 체력 훈련까지 같이 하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엄청난 파워와 스윙 스피드를 자랑하기 때문에 뭐 언론에서는 뭐 미드아마하고 15에서 20m 차이 난다고 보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30m 이상 차이 나고 장타자를 치는 선수들하고는 한 50m 차이가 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두 클럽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통 한 세 클럽은 차이가 나는데, 보통 그러면 프로 선수들이 7번 아이언 가지고 그린을 공략을 하는데, 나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 미드아마 선수 같은 경우는 5번 아이언이나 4번 아이언 가지고 공략을 해야 되는데, 그 그린 누르고 그렇게 짧은 그린 스피드에서는 7번 아이언 이상으로 친다. 절대 볼 컨트롤, 그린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디가 나올 수가 없고 성적이 안 좋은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 중에서 또 그 박상현 프로가 한 어느 그 조선일보 만학수 기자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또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모시클럽, 컨트리클럽 사장이 아마추어 돈 따먹기 잘하신 분들한테 돈을 하도 잃으니까 박상현 프로를 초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라운딩을 했는데, 처음에 뭐 얼마 드릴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 그런 거 필요 없다고. 근데 뭐 박상현 프로가 이렇게 쭉 라운딩을 하면서 전반 돌고 후반 들어가니까 그때 와가지고 혹시 스윙을 그립은 어떻게 잡고 어떤 스윙으로 해야 되는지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전반 딱 나인만 돌면서 정말 이 그 골프 언덕에 아마 고수들이 바로 머리를 숙이는, 그리고 아마 그때 돈을 좀 뭐 솔솔하게 따고, 그때 그 저랑 그 같이 찍었던 제 제자 이대준 프로도 거기 박상현 프로하고도 친분이 있어서 그 자리에 있어서 순천에서 치다가 또 담양으로 가가지고 그분들하고 계속 같이 맛 스크래치로 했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연습장에 있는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프로를 땄을 경우에는 정말 실력이 좋았겠죠. 하지만 생업을 하면서 솔직히 레슨을 하면 본인이 연습할 시간도 없고 일반 아마추어들보다도 필드 나갈 수 있는 여력이 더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떻게 보면 생업을 하고 있는 프로 기준이 아니고 프로 정말 땄을 때, 프로를 막 합격했을 때, 그리고 일부 투어의 수준은 아마추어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프로를 뭐 존경스럽고 뭐 머리 숙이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은 아마추어가 프로를 가기에는 진짜 머나먼 길이다. 이거에 대해서 현재 이렇게 상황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썰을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뭐 조금 도움이 됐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썰로 여러분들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